저번에 스키야키 하다가 이거 배추랑 두부가 좀 남아서 이거 끓여가지고 폰즈에 찍어 먹게요. 잘라서 넣을 걸 그랬나? 우동은 안 넣으려고 했지만.
뭔 음식이에요, 그건?
아?
뭔 음식이요?
남은 거, 남은 음식. 이거? 샤브샤브야. 남편은 이케아에서 산 핫도그 먹는데요, 만들어서. 우와, 대박이다.
政府は今日、首都圏や北海道など5つの都道府県で緊急事態宣言を解除する方針を固め。
新型コロナウイルスをめぐり中国批判を繰り返していることについて、政治ウイルスが拡散していると批判。除了新冠病毒的肆虐，还有一种政治病毒也正在美国扩散。这种政治可能性も指摘していたことについて、多くの嘘を捏造した歴史に汚点を残すと厳しく批
먹고 싶어?
アメリカの一部。
한 입만 달래. <laughs> 오늘 미리 온 언니가 집에 초대해줘가지고 지금 가족들끼리 다 같이 언니네 집에 놀러가요. <laughs> 드디어 그 자라에서 산 노란 원피스 개시했어요. <laughs> 갔다 올게요. 유명한 빵집이라길래 와봤어요. <laughs> 인사한 거야? 맛있겠다.
이거 먹어볼까?
그 유명한 거 같은데 그게?
10개 들어있는 거, 5개 들어있는 거.
5개 들어있는 거 하고 여러 가지로 사자.
5개 들어있는 이런 거 하나 안 사고?
나 이런 거 예쁜 거 살래. 이런 거.
すみません。これ入りますでしょうか？サンニコラ。これ。はい。
진짜 좋다.
우와,
여기도 어마어마한데?
우와.
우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대표 메뉴였어요. 여기 가게.
맛있겠다. 먹어볼래?
재밌어?
질문하는 거 양식 자체를 시키면서 질문하는 거가 또 귀찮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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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너무 예쁘다, 몽준아. 몽실아.
다음날 아침 가도
몽준아! 몽준아! 몽준아!
노래 불러볼까? 아저씨 노래 불러줄까?
집에 가면서 자겠다.
딱.
너무 잘 사는데. 집에서도 둘이서 이렇게 놀면 손 달 일이 없을 것 같아.
둘이서 안 노니까.
안 놀아.
도현이가 앞에 자고 있구나.
어떡해? 괜찮아요? 와, 진짜 맛있다. 먹어보세요.
또 만날 거야, 모모야. 전에 만두 만들고 남은 피인데 이게 어떤 구독자님이 이걸로 수제비 끓여 먹으면은 좋다 그래가지고 피로 한번 수제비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마트 가서 바지락을 사려고 했는데 바지락이 없었어요. 그래서 감자만 넣고 맛있게 끓여볼게요. 뜨거워. 슝슝슝슝. 완성. 만두.
음, 음,
<laughs> 만두피 수제비.
음, 음, 괜찮은데?
맛있지? 식감이 더 좋지 않아? 얇아서.
괜찮은데?
응. 이건 숟가락보다 젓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나는 수제비, 칼국수 이런 걸 너무 좋아해.
음. 오, 잘 끓였다. 국물 좋은데?
응.
음.
진짜 잘 먹는다.
만두를 너무 좋아해.
<laughs> 밥 안 먹고 놀고 있어. 웬일이야, 밥 안 먹고.
윙가디움 레비오사.
응, 윙가디움 레비오사. 싹!
<laughs> 지금은 몽우 유치원 가서 이제 저희가 주문해놓은 뭐냐? <laughs> 나 맨날 말하다가 이렇게 까먹어. 아, 이건 병이야. 여튼 옷 받으러 가요. 체육복. 오늘 저녁은 메론. 오빠 메론 드세요.
거의.
맛있나 봐봐.
음, 아마이.
귀신같이 왔다, 언니가. 뭐 먹었어? 엉주이 뭐 먹었어? <laughs> 오늘 유치원에서 이거 받아왔어요. 아직 몽우는 정식 원생이 아니라서 일주일에 2번만 가는 원생이라서 교복은 아직 안 샀고 이거 체육복 같은 거만 샀어요. 아, 노란색 너무 귀엽다. <laughs> 이거랑 노란색 바지. 근데 너무 크겠다. 이거 어떻게 하지? 너무 큰 거 샀나 봐. 오랫동안 입히려고. 체육복은 좀 작은 걸로 샀어야 됐었나? 사이즈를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귀여워, 반바지. 어떡해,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게 모자예요. 이거 쓰고 야외 활동 하나 봐요. 어머나, 어떡해. 너무 귀여워서 엄마 진짜 어떡하지? 이거는 짱구에서 애들이 유치원에서 실내 활동할 때 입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어떡해, 오빠. 이거 입는 모모 모습 너무 귀엽지 않겠어? 이거 봐봐. 이게 이렇게 단추로 돼 있어가지고 여름에 반팔로 입고 겨울에는 이렇게 긴팔로 입는 것 같아. 맞나? 너무 귀엽겠다.
아, 근데 여기 옷에 하나하나씩 다 손바느질로 이름을 새겨야 된다고 하네요. 엄청나게 힘든 작업이겠지만 다행히 남편이 재택근무가 6월 말로 연장이 돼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게 좀 시간 넉넉하게 잡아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몽우야! 몽우야! 너무 귀여워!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엽다! <laughs> 봐봐, 몽우야! 여기 보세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예뻐. 안 할 거야? 유치원 안 갈 거야? 어떡해, 너무 귀엽다, 몽우야. 몽우야. 형아 같아, 형아, 이제. 우와, 진짜. <laughs> 몽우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렇게 쓰고 다닐 거야? <laughs> 잘생겼어, 오빠.
잘 어울리네.
<laughs> 옷이 너무 커. 김치. 아, 너무 예쁘다, 몽우야. 진짜 예뻐, 몽우.